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어, 넥슨과 뿌리 사태에 대한 이야기를 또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보통 하나의 주제 가지고 똑밥으로 세 번으로 영상을 찍는 건 그렇게 많지가 않는데, 근데 오늘 이야기는 일 부작, 이 부작과는 달리 이 좀 뭔가 패색이 짙어졌다고 해야 되나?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이거는 야, 이거는 우리 자남들의 승리다. 이 빠미들 몰아내자. 약간 이런 분위기라 가지고 뭔가 한껏 고무돼 있었는데 지금 와서 보면 그 사이에 전세가 반대로 뒤집혀 있는 약간 그런 암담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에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게임 업계에서 이런 뭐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거 요래 요래 이런 거는 뭐 하루 이틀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크게 공론화가 된 거는 하필이면 상대가 넥슨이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디자인에도 되게 많은데, 근데 지에스 사태 때 커졌잖아. 그게 왜 지에스니까 큰 거였거든. 그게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하필이면 넥슨이니까, 넥슨이라고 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 삼 거의 뭐 최강의 회사 쓰리엔이라고 해가지고 넷마블, 넥슨, 그리고 엔씨, 이게 거의 뭐, 뭐 top class라고 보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벌어진 일이다 보니까 크게 된 거고, 그리고 뭐 참고로 여기 쓰리엔 중에서 엔씨는 좀 약간 지금 주가도 막 망해가고 있지. 그래가지고 나한테도 공달 형이 와가지고 어, 어바디 형 넥슨 주식 어떻게 해요? 엔씨 주식 어떻게 해요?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나는 공달 형 팔지도 말고요, 더 사지도 말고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냅두세요. 한 십 년 동안 <laughs> 약간 이러고 말았는데, 근데 이게 이때까지는 좀, 좀 달랐던 게 사람들이 그런 빠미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분노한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메이플 총괄 디렉터가 굉장히 강경하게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 처음에는. 처음에는 좋았는데, 근데 요새 조금 이렇게 그 사이 좀 변하게 됐어. 그래서 첫 번째 우선은 엠비씨, 엠비신에서 주작으로 보도를 하기 시작했지. 그리고 남빼미들이 다시 기어나기 시작했단 말이야. 남빼미들 참 오랜만에 등장했어, 그치? <laughs> 그래서 나는 얘네들을 민족 반역자에 비유를 했는데, 우선은 엠비씨에서는 이런 걸 주작을 하면서 또 이제 들고 나온 거지. 넬, 넥슨, 빠미 모이면 칼부림 할 거다. 그래서 조회수 네 개 나오고 없어진 글을 그걸 퍼와가지고 이게 오히려 살해 협박을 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항상 무슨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이런 걸 먼저 들고 나와갖고 이야기 스토리텔링을 하잖아. 내가 보기에는 이 기사 쓴 사이가 올리고 지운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러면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리고 나는 한편으로는 이거 볼 때마다 어떤 게 생각났냐면, 옛날에도 무슨 역에서 뭐 이렇게 남자가 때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자가 계속 시비를 걸었잖아. 막 야 너희들 소추지 소추지 뭐 진짜 진짜 그러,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그것도 쌍방폭행으로 과실이 났거든. 근데 그게 보면 되게 억울한 느낌이지. 쌍방폭행으로 끝났단 말이야. 비아냥은 자유들이 먼저 했는데. 근데 그때 내가 했던 게 가장 그 자유들의 인, 인터뷰가 기억에 남은 게, 야, 내가 이렇게 시비 걸어서 내가 나중에 먼저 맞으면 더 아리가또다. 나는 그러면 이 빠미계의 민주투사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거든. 그래서 그거 보면서 굉장히 소름이다라고 느꼈는데 지금 느낌은 약간 자작에 가까운 그런 거지. 그래서 엠비씨가 이런 걸 또 들고 나와가지고 결국엔 좀 이 사태를 프레임 싸움으로 들고 가려는 것 같아. 야, 이 간단한 프레임 가지고 논란이 될 거면 이 페이커도, 페이커도 그거냐 이런 식으로 들고 오는데 결국에는 논점 흐리기를 많이 들고 온 것 같아. 그래서 집게손 억지 논란을 멈춰라. 빠미 모이면 칼부림 가장 자극적인 것만 와가지고 하나로 담아냈지. 그지? 집게 칼부림 이거는 사 초, 사 초 조회수 사, 사면 지금 누가 읽었을 거야. 지워진 글 들고 와가지고 협박이 있었던 것처럼 얘기를 하고 누군지도 모르는 걸 아무도 보지 못하는 걸 들고 와가지고 그리고 사진마저 사진까지도 전부 다 주작해가지고 그지? 갖다 붙이고 그리고 이거를 집게손 논란이라고 이게 왜곡을 하고 있잖아. 여기에 대한 가장 중요한 거는 원청이 시킨 일을 하청이 지 맘대로 바꾼 건데 근데 하필이면 공교롭게도 그 바꾼 이 프레임 논란이 휩싸였던 그 당사자들 데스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진성 빰이었고 자기가 앞으로도 이 활동을 할 거라고 호언장담을 했던 게 문제였는데 이렇게 비틀어 버리잖아. 근데 이 와중에 이제 남빼 남자 빰, 빰까지 다시 기어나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남자 빰이들 다 나와가지고 이거는 일부 집단의 억지 주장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진짜로 이거는 마녀 마녀 사냥이다. <coughs> 넥슨의 냄현몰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남, 남자 빼미들이 나와가지고 전부 다 지금 이제 또 자여들의 편을 들고 있는 거지. 그래서 넥슨은 한심한 여성 혐오 공모를 멈춰라 이러면서 남자 빠미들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난 보면서도 느낀 게 야, 엠비씨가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이거. <laughs> 아니 아나운서랑 투샷으로 찍히니까 그지. 어, 이 뭐지? 난 이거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봤는데 역시 남자 빼미 <laughs> 진짜 그렇게 뭐 이게 뭐 와가지고 또 이게 데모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지금 와서는 그런 거야. 넥슨 보고 형들 협력 기업이래. 넥슨이 하청에 압박을 주어 강제로 사과문을 쓰게 했다고 보도를 했어 실제로. 이렇게 일단 프레임을 또 씌워버리고 있고 여기 보면 문제의 집게 손가락 포즈, 콘티 그린 사람도 검수한 사람도 자남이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올린 거지. 그래서 뭐 지금 와서 보면 사람들의 반응은 좀 약간 좀 어이가 없다는 반응이야. 이게 뭐냐, 유사 언론 수준이냐, 빰이 고인물이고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그 남빼미들을 비웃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 스크립트랑 시위 사진 보면서 우참 못한 아나운서 누나 개추 약간 이런 거. 아나운서 누나도 굉장히 웃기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진짜 리얼 다 남빠미밖에 없다라는 <laughs> 이야기.
그리고 엠병신이 또 엠병신을 했다 이런 이야기. 그리고 저 와꾸면 빰이 할 맛은 나겠다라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았거든. 그래서 엠비씨는 몇 주 전에도 초등학생 인터뷰를 주작했지 않냐. 그래서 얘들 원래 이게 일인 애들이니까, 그치? 그래서 이런 반응인데, 근데 문제는 이게 왜 패색이 짙어지냐면 이 전만 해도, 이 전만 해도 이런 이 사태에 대해서, 어, 그래, 복돌이 여기 앉아. 여기에 대해서 태세 전환을 하는 의원들이 많았거든. 민주당의 이상헌 의원 같은 경우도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기도 엑스포 특위위원인 관계로 프랑스를 다녀오느라 이번 뿌리 사태에 대해서 이제 글을 쓰는데, 이 문제는 진영과 사상의 문제가 아니다. 하청업체의 직원이 원청업체의 의지에 반하여 피해가 갈 만한 행동을, 행동을 독단적으로 했다는 데 있다. 게임사의 호들갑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성적으로 얘기한 사람도 있었어. 시장 경제의 기본 질서를 이제 훼손해 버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물론 여기에 대해서 디엠 확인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의원님 문제를 잘못 파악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의원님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이라도 글 내리십시오. <coughs> 약간 요런 것들이 나왔어. 이거는 반노동, 반자유주의적 사태다 라면서 여기 또 이제 pressure를 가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의외였던 게 정의당 류호정이었지. 류호정은 여기에 대해서 손절을 했거든. 그래서 얘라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자유들의 편을 들 거라 생각했는데 얘는 여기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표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 이제는 좀 흐름이, 야, 얘들 이제 카바치면 안 되겠다라고 느낀 거겠지. 항상 표에 따라서 움직이잖아. 그래서 태세 전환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격분을 했던 거는 게임 업계 사람들이었어. 그래서 나는 이번에 보면서 게임 업계 사람들이 이렇게 단합돼가지고 공, 싸우는 걸 내가 처음 봤거든, 진짜. 림버스 때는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이게 넥슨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 중에 지식백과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거의 게임 업계로 따지면 거의 top tier라고 보면 돼. 넘버원 수준까지 올라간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게임 유튜버들은 뭐 이제 대도서관 침착맨, 지금 와서는 침착맨이 넘버원이지만 대도 형은 약간 좀 늙은 느낌이 있고, 지금 와서 침착맨 같은 경우는 주호민 사태 때 약간 같이 떨어진 느낌이 있잖아. 근데 게임을 플레이하는 입장이 아니라 이 지식백과 채널 자체는 그냥 말 그대로 게임을 조금 더 그냥 게임 그 자체로 이제 좀 넓게 보는 아저씨들이 있거든. 게임 자체를 플레이하는 그런 약간 모델을 앞세운 것보다는 약간 좀 설명충 느낌에 가까워, 알았지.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도 야, 이거는 문제가 있다. 우연이라고 말하지 마라. 이건 우연이 아니다. 밥 먹듯이 트위터에서 만약에 어떤 독일인이 밥 먹듯이 나치하기, 시대가 이럴수록 더욱 나치즘 선언을 해야 되고 나치 그만둔 적 없다. 은근슬쩍 계속 나치해줄게 라고 얘기하면 그때도 이게 문제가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와서 보면 되게 묘한 비유지. 페미나치라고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잖아. <laughs> 그치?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한 게 있는데, 근데 문제는 결국에는 지금 와서는 내가 왜 패색이 짙어졌냐. 이렇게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태세를 바꾼 적이 없고, 그리고 뭔가 게임 업계에서 단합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싸우고 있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근데 왜 폐색이, 폐색이 짙어졌냐면 이러나 저러나 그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공권력이거든. 공권력. 공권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공권력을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예를 들어 이게 회사마다 좀 무서워하는 성격이 있는데 저희 같은 금융권이나 이런 데 있잖아. 증권업계나 은행 쪽은 제일 무서워한 게 금융감독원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부동의 공기업이라고 하면 공기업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금감원을? 공기업적인 성격은 아니지. 그래서 금융 쪽에서 그 가장 갑 of 갑, 갑이라고 부르는 게 맞아. 알았지? 갑 of 갑이라고 얘기한다면 뭐 한은이나 금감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금융회사나 이런 걸 이제 관리 감독하는 게 금감원의 임무거든. 그래서 제일 무서워해, 증권 쪽에서. 그래서 우리 회사 이사님도 그때 술 먹다가 얘기를 한 게, 야, 그래도 어바나 남자로 태어났으면 금감원 한번 다녀와야지. 증권 쪽에 일을 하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 진짜 나중에 금감원 끌려갔다 왔단 말이야. <laughs> 근데 금감원은 우리가 제일 무서워한다면 증권 쪽은 기업에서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 고용노동부하고 공정거래위원회거든. 이걸 제일 무서워해. 이걸 제일 무서워해. 이걸 진짜 무서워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coughs> 고용노동부에서 그 게임 회사를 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게임 이용자 등 삼자가 게임 회사의 직원에게 빠미인지 답해라며 폭력적인 사진을 지속적으로 보내거나 특정 직원의 해고를 요구하면서 회사에 찾아가는 등 온라인 괴롭힘으로 인한 게임업계 종사자의 정신적 피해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이에 서울 고용노동청은 게임업계를 선도하는 주요 게임 회사 열 개에 대해 직접 현장 점검을 실시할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빠미 건드리지 마라는 입장을 고용노동청에서 한 거죠. 그래서 나는 이거 보고 제일 먼저 야, 고용노동부 장관이 도대체 누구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 왜냐하면 그 원래대로라면 정권이 바뀌게 되면 이런 쪽 사람들 다 물러나는 게 예의란 말이야. 그래서 새로운 정권이 오게 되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대통령이 자기 입맛에 맞는 대로 이렇게 딱딱딱딱 딱 꼽아주고 그 다음에 그렇게 뭔가 내각이 흘러가게 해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그 말, 임기 말에 문재인 정부 때 알박기를 너무 많이 해놨거든. 그래서 나도 혹시 그쪽 사람인가 싶어서 내가 봤단 말이야. 근데 그거 아니야. 지금 고용노동부 장관은 이정식 아저씨고 이 사람은 엄연히 지금 윤석열 정부의 제일 대 첫 번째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있단 말이야. 근데 조지고 있는 거야, 지금. 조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게임에서 특히 싫어하는 사람이 게임 쪽에서 되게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문체부잖아. 문화체육부. 지금 셧다운 만든 것도 그냥 문화체육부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문화체육부의 유인촌 장관 같은 경우는 게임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거지. 그래서 불과, 불과 그 지난 시월 달이야. 그러니까 두 달도 안 됐어, 이제. 근데 류호정 정의당 의원이 유인촌 문화체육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당시 게임업계 사상검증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물었어. 왜 그때도 림버스랑 비슷한 게 있었거든. 근데 그때 유 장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게임업계 자유노동자들에 대한 빠미 사상검증은 자유로운 창작활동을 방해하는 행위로 반드시 근절돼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야.
물론 이 개월 사이에 지금 또 그때랑 또 다르잖아. 사람들이 되게 막 진짜 커졌단 말이야, 그때 달리. 그래서 지금 와서 류호정이 태세 전환한 것처럼 유인촌 장관도 태세 전환할 수도 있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들리는 찌라시에 의하면 유인촌이 넥슨 사태 전에 듣고 게임 자체가 문제였다라고 반응을 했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coughs> 사실상 지금 흐름 자체는 뭔가 굉장히 많은 그런, 그런 뭔가 안티빠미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결집한 적이 없는데, 문제는, 문제는 공권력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야. 되게 아이러니하지. 그러니까 뭔가 여, 여가부 폐지를 약속한 윤석열 정부에서 그 반대로 행동한다는 게 조금 웃기긴 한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는 어떤 의도인지는 알 것 같아. 만약에 이게 직접 조직했다고 결심을 했으면, 이 상황에 대해서 빠미 쪽으로 반대로 붙기로 했으면 얘네들이 왜 이렇게 생각했는지는 알 것 같거든. 근데 그것까지 얘기하자면 너무 길어지니까 결론적으로 그냥 지금 상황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야, 복도로 아빠 말하는데 어디서 아픔하고 있어. 그래갖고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안타깝지만 현재로서 전쟁은요, 어, 역시 남빼미의 등장으로 지금 전세가 되게 기울어지는 <laughs> 상황이고, 그리고 공권력이 때리면 뭐 답이 없다 이거 진짜. 근데 과연 공권력으로 얻어맞게 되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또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이제 내년이 총선이잖아. 총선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 가지고는 굉장히 좀 이렇게 재밌는 타이밍에 재밌는 일이 일어났다고 얘기하기에는 이거 조금 큰 것 같은데 <laughs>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아무쪼록 오늘도 좀 스트레스 받는 이야기 했으니까, 자, 목도리야! 자, 오, 오늘도 우리 귀염둥이 목도리로, 우리 보기님들의 목도리로 차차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차!